어머나. 여러분, 혹시 매달 통장 만드는 주범, 바로 핸드폰 요금 때문에 골치 아프신 분들 계신가요? 넷플릭스 한 달 구독료보다 비싼 요금, 이젠 안녕. 제가 여러분의 통장을 지켜드릴 특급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. 3분만 투자하면 핸드폰 요금 정말 반값으로 뚝 떨어뜨릴 수 있다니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초특급 비법 함께 파헤쳐 볼까요? 1. 알뜰폰 너 정체가 뭐냐? 혹시 알뜰폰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에이, 그거 통화 품질 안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면 완전 오산. 알뜰폰은 SKT, KT, LG U+ 같은 빵빵한 통신사 망을 그대로 빌려 쓰는 거라 통화 품질은 똑같아요. 근데 가격은 왜 이렇게 착하냐고요? 비유하자면 명품 원단을 동대문에서 싸게 득템하는 느낌. 똑같은 품질인데 브랜드 거품 쫙 빼서 가격이 엄청 저렴한 거죠. 데이터 조금 쓰고 통화도 적당히 하는 분들은 진짜 월 1만 원도 안 되는 요금제로 갈아탈 수 있다는 사실. 놀랍죠? 꿀팁, 모두의 요금제, 알뜰폰 허브 같은 사이트에서 알뜰폰 요금제 비교하면 나한테 딱 맞는 요금제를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마치 숨은 보석 찾기 같은 재미가 있다니까요. 2. 약정 할인 놓치면 스튜핏. 핸드폰 살 때 선택 약정 할인이라는 거 꼭 체크하세요. 이거 단말기 지원금 안 받는 대신 요금의 25%를 그냥 깎아주는 제도거든요. 2년 약정하면 할인폭이 더 커지니까 웬만하면 2년으로 꾹 참는 게 이득. 어차피 핸드폰 2년은 쓰잖아요. 저만 그런가요? 궁금증 해결. 공시지원금이랑 뭐가 다르냐고요? 공시지원금은 폰 살 때 쬐끔 할인해주는 거고 선택 약정은 매달 25%씩 꾸준히 할인해주는 거. 2년 쓴다고 생각하면 선택 약정이 훨씬 이득인 경우가 많아요. 계산기 두드려보는 거 잊지 마세요. 3. 묶어, 묶어, 다 묶어. 가족끼리 같은 통신사 쓰면 결합 할인이라는 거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? 인터넷이나 TV까지 싹 다 묶으면 할인율이 어마어마해진다고요. 혹시 혼자 산다고요? 괜찮아요. 친구, 룸메이트, 심지어 옆집 사는 댕댕이랑 묶어도 할인해주는 통신사도 있다니까요. 죄송합니다. 이건 좀 오바였어요. 4. 카드 한 장으로 요금 폭탄 해결. 통신비 할인되는 신용카드 잘 고르면 진짜 월급 루팡 역할을 톡톡히 한다고요. 카드 종류에 따라 할인 금액이랑 조건이 다르니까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나한테 딱 맞는 카드를 골라보세요. 전월 실적 채우는 재미도 쏠쏠하다니까요. 통장 채우는 재미는 더 쏠쏠하겠죠? 5. 데이터 거지? 와이파이 부자. 데이터 요금 아끼는 꿀팁. 무제한 요금제 쓰는 분들은 해당 없겠지만 넷플릭스, 유튜브 볼 때는 꼭 와이파이 빵빵 터지는 곳에서 보세요.
카페, 지하철, 심지어 버스에도 와이파이 다 되잖아요. 데이터 아껴서 치킨 한 마리 더 시켜 먹자고요. 6. 2025년 7월 통신대란. 2025년 7월부터는 단통법이 없어진대요. 쉽게 말해서 핸드폰 살 때 눈치 안 보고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죠. 통신사들이 막 퍼주기 시작할 거라 예상되니까 그때까지 존버 정신으로 꾹 참아보는 것도 좋은 전략일 수 있어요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 어떠셨나요? 이 꿀팁들만 잘 활용하면 정말 핸드폰 요금 반값으로 줄이는 거 꿈이 아니에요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. 영원폰, 반값 할인 이런 광고에 너무 혹하지 마세요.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. 높은 요금제나 이상한 부가 서비스 강요하는 곳은 무조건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. 그리고 할부 개월수 늘려서 월 요금만 싸게 보이게 하는 수법에도 넘어가지 마시고요. 똑똑한 소비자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